7월 21일 오전 9시부터 23일까지 열린 제1회 총장기 전국태권도대회는 전국 28개 단체에서 604명이 출전했으며 중복 출전을 포함하면 1,117명이 출전한 전국 매머드급 태권도 대회였습니다. 경기 종목은 개인 품새, 단체 품새, 태권 체조, 단체 시범, 개인 겨루기, 단체 겨루기로 나뉘어 진행되었으며 특히 단체 시범 시에는 전국 최고의 실력을 갖춘 고등부 소속 선수들이 많이 참가하여 기량을 과시했습니다. 경기 결과는 단체 시범에서 안산 부곡 K타이거즈 태권도장이 우승했으며 개인 품새, 단체 품새 우승은 산남 경희대 태권도, 태권체조와 종합시범 부분 우승은 K타이거즈 부곡체육관, 개인 겨루기 우승은 성포 경희대 태권도, 단체 겨루기 우승은 거원태권도장이 각각 차지했습니다. 이번 대회의 조직위원장을 맡은 양현석 선문대 무도경호학과 교수는 이번 대회에서 1000여 명이 참석하는 등 열기가 뜨거워 기쁘고 이를 통해 다음 대회도 성공적으로 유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뉴스 황진경 기자였습니다.